자, 요 경우는 이제 조직의 경우이거든요. 그래서 조직에서 이제 일어나는 갈등을 여러분이 한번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 협치하는 과정에서 빚어지는 갈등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우선은 진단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걸 우리가 갈등으로 볼 것인지 아닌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경우는 상당히 주관적일 수 있겠죠. 그런데 주관적인 판단을 우리가 진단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객관화시켜서 진단의 단계를 정할 수 있다면 바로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진단을 하고 나면 그 상황에 대해서 빠르게 판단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이 모든 과정은 시간을 갖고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이 어려운 일이 되겠죠. 그래서 논리적으로는 진단을 하고 설계를 하고 그다음에 적용을 하는 단계이지만, 여러분께서는 협치하는 과정에 그 순간의 상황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적용하셔야 된다는 것이 아마 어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그 참여자들의 역량을 크게 프로세스 역량과 카오스 역량으로 나눠본다면, 프로세스 역량은 절차 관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민간 협치에서 절차 관리를 잘하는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공정하고 중립적이어야 하며 투명한 절차 관리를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셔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순간순간 일어나는 개인의 가치와 공동체 가치가 충돌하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혼돈의 상황을 빠르게 진단해서 어떤 대화법으로 그 상황을 타개하실 것인지가 바로 이제 카오스 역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 좀 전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갈등관리 툴박스 12가지를 소개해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핑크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는데요. 우리가 종전에는 갈등을 한 가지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였으나 한 가지 방법으로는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개인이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행정이나 제도나 정책 자원에서 개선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핑크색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행정과 주민 또는 중간 조직과 행정, 또는 시민과 관, 이런 그 개인과 개인 간에 빚어지는 갈등을 우리가 이제 초록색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구는 5가지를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경우는 개인과 개인 간 또는 3자 간의 관계에서 적용하실 수 있는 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2부에서 잠깐 소개해 드릴 facilitation 기법을 크게 4가지로 안내하고 있는데요. 7번이 바로 facilitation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8, 9, 10은 요즘에 이제 공론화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공론화, 다자간, 거대 집단의 의견을 수렴하고 수기하고 의사결정을 촉진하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7, 8, 9, 10 파란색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12가지 기법을 보시면 아, 우리가 대화하는 방법이 사람의 수에 따라 또는 대상에 따라 또는 사안에 따라 우리가 다르게 선택해서 써야 된다는 걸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때로는 이 12가지 기법을 모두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갈등 관리 역량이라고 하고, 이런 도구를 잘 사용할 수 있는 분이 그 역량이 높은 분이다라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갈등 원인을 규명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들이 참여자로 협치에 함께 하실 수도 있지만 때로는 facilitator로 또는 조정자로 참여하실 수 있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현장 중심의 갈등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는 질문이 좋아야겠죠. 그래서 좋은 질문에 좋은 답변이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좋은 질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질문에 응답하는 내용에 경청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이제 가공하고 분석하는 일이 중요한데, 첫 번째로는 입장을 구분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같은 도시재생 사업인데 공무원 입장하고 중간 조직 입장하고 지역 주민 입장이 다른 걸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셨죠. 그래서 그 입장은 다른 것이 답입니다. 그죠? 입장이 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른 입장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입장 안에서 그분들이 원하는 심층 욕구를 파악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들 중심의 갈등 해결 솔루션을 발굴하는데, 이때는 개인의 입장이 모두 다 존중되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고, 개인의 가치와 공동체 가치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공동의 목표를 찾는 과정이 바로 민간 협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것도 앞서서 소개해드린 갈등 진단 단계 9단계를 계단식으로 나열을 했는데요. 앞쪽은 승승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대화로 우리가 얼마든지 승승의 과정을 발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편짜기로 넘어가게 되면 조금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됩니다. 시간과 노력을 많이 써야 되는 거죠. 요 단계를 우리가 승패 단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갈등이 이제 너무 고조가 돼서 되돌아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죠. 이 경우를 우리가 패패 단계라고 하고, 이 경우는 개인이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경찰이나 사법 영역이 개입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해결하기는 어려운 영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갈등관리 시스템 디자인 이미지인데요. 우리가 그 민간 협치에서 부딪히는 많은 부분이 바로 문제 중심의 해결 방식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해결 중심과 문제 중심이 다른데요. 문제 중심은 의사결정 구조가 이미 정해져 있고 그 구조에서 문제로 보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경우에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답도 있는 거죠. 그래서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개인의 가치가 모두 존중되기 위해서는 과거 전통적 방식의 문제 중심의 해결 방식으로는 모두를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 사회에서는 해결 중심의 문제 해결을 추구하고 있는데요. 해결 중심의 문제 해결 방식은 모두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협치가 결과 중심이 아니고 과정 중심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모두의 의견을 담아내는 데는 시간이 많이 들고요. 노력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정보를 제공하고 이해시키는 과정도 매우 중요하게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협치는 그렇게 생각보다 쉽게 이루어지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정보를 같은 방식으로 공유를 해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런 이론적 배경이나 방법론에 대해서 부족하였기 때문에 마음은 굴뚝 같았으나 결과를 얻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런 이론과 방법론을 습득하고 나면 어떤 갈등이 와도 우리는 이제 두렵지 않겠죠. 왜? 갈등은 필연적이다. 피해갈 수 없다. 변화의 과정에서 겪게 되는 통과 의례다. 그렇다면 이 갈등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만 논의가 된다면 이제 갈등은 오히려 우리 관계를 돈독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개인과 공동체가 어떻게 현명한 의사결정을 할 것인가, 그 과정에서는 갈등이 필연적이라고 하는데 그 갈등 관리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갈등 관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갈등이 빚어지면 감정이 북받치니까 정서 처리가 중요하다 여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앞서서 우리가 그 원인을 질문했을 때 부족이라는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결국은 갈등의 원인은 잘 들여다보면 정보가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보 처리를 잘하면 갈등을 관리할 수 있는데 더 어려운 것은 정보 처리가 되기 위해서는 정서 처리가 선행이 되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우리 뇌가 그렇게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상대방 이야기가 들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궁극적으로 우리가 정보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정서 처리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마지막 부분에 한 번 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적인 민간 협치는 시민, 그다음에 정부관, 전문가 또는 기업 모든 영역에서 그들이 자기 입장에서 현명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협치를 해내는 것이죠. 그러려면 우리가 공동의 목표를 잘 발굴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에서 주로 어떤 일들이 빚어지는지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갈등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대화하기가 불편한 사람인데 피해갈 수 없는 인물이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걸 이제 갈등관리 매트릭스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협치 과정을 진행하시는 과정에 이런 어려움은 아마 한두 번은 모두 겪고 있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요. 이럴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그 기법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라는 게 중요하다. 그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께 예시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런 사례는 이제 많이 있는데 제가 요걸 준비한 이유는 첫 번째 사례를 보시면 우연히 1년 전에 교육에서 본 직장 동료를 만났는데 인사도 없이 못 본 채 지나갔다. 이거는 개인적일까요? 사회적일까요?
네, 인사도 없이 못 본 채 지나갔다. 이거는 아주 개인적이죠. 어떤 분은 나 바빠서 못 봤나 봐 하시는데 이분은 못 본 채라고 여기신 겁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심리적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협치에서는 심리를 다루지 않습니다. 심리는 개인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침범을 해서도 안 되지만 심리로 다루기 시작을 하면 시간축이 과거로 작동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로 나아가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사례를 보시면 시어머니가 전화해서 어제는 하루 종일 전화했는데 전화가 안 되더라. 누가 전화했을까요? 네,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서 며느리가 아마 받았을 겁니다. 자, 그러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통화한 이 상황을 우리가 2자라고 볼까요? 3자라고 볼까요? 질문하는 거 보니까 좀 의심스러우셨죠? 네, 맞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는 제3의 인물이 지금 존재하죠. 누굴까요? 바로 아들이자 남편인 한 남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회적 관계는 모두 3자 관계 이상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그걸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느냐? 호칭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나오면 당연히 누가 나올까요? 남편, 며느리가 나오겠죠. 만약에 시어머니가 아니라 장인어른 이렇게 나오면 누가 등장할까요? 그죠? 아내와 사위가 등장을 하겠죠. 그것처럼 우리가 이 호칭에는 사회적 역할 그리고 기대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그 입장 차이에서 우리가 관에 종사하는 사람의 직책과 직함이 있고 시민에게는 시민의 또 직책과 직함이 있지 않습니까? 전문가는 전문가대로, 기업가는 기업가대로 다 호칭과 직책, 직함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직책과 직함은 사회적 역할을 우리가 기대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 기대에 부합하지 않을 경우에 우리는 공공 갈등이 빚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께 이제 한 가지만 좀 더 강조를 드리자면 사회적 관계는 이자 관계가 아니라 네, 3자 관계다. 이렇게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구청에 찾아가서 공무원이랑 대화한다? 2자 대화할까요? 3자 대화할까요? 네, 3자 대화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회적 경제 조직을 찾아가서 대표와 소통을 했다. 2자 대화할까요? 3자 대화할까요? 네, 3자 대화가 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회적 관계에서 빚어지는 모든 대화는 3자 대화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신다면 현장에서 대화하고 우리가 공동의 목표를 찾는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 그룹 3 사례, 그룹 4 사례는 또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